지금 저 위에다 저렇게 설치해 줬어요. 저 보이시죠? 저기서 이제 음악이, 음악이라기보단 뭐, 뭐 새 소리도 나오고, 뭐 강아지 소리도 나오고, 이렇게 여러 가지 소리가 나오네요. 그래가지고 쫓는 거고, 바람이 불으면 저게 뱅글뱅글 돌아가가지고 반사경처럼 돼가지고 새를 쫓는 겁니다. 효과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 음성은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. 소리가 잘 나오고 있고, 하나는 이제 저 바람이 불어서 반사경처럼 이렇게 돌아가주면은 조금 더 효과가 나올 것 같고요. 중앙에는. 근데 밤에는 저게 울리지 않는다 그러더라고요. 음성이 안 울리고 낮에만 이제 태양광에 의해서 충전이 된대요. 저 위에 부분 조금 더 비춰드릴까요? 이렇게. 자, 위에 저 주황색 부분이 태양광 햇빛을 받아서 이렇게 저장해 놓는 거죠. 전기 에너지를 저장해 놨다가 음성 신호가 나가게끔, 음성이 나가게끔 해주는 거고요. 저 반사경은 태양광에 의해서 도는 게, 동력에 의해서 도는 게 아니라 바람에 의해서 그냥 도는 겁니다. 저거 만 구천팔백 원인가 준 것 같아요. 오늘 갖다 설치했어요. 저거 설치하러 왔어요. 딴 거보다도. 이렇게 뽑혀가지고 꽤 자주 소리가 나죠? 예, 일단 효과는 있을 것 같아요.